뇽뇽이의 경제학교실. 안녕하세요, 뇽뇽입니다. 오늘은 상대소득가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더군다나 요즘 최근에 이제 대선 토론이 한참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부가 지원금을 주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이 상대소득가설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급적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공통사회에 나오는 내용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상대소득가설은 거기에 나오는 내용은 아니고요. 대학교 1학년 혹은 대학교 2학년 때 거시경제학 혹은 경제원론 2 정도에 나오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목표하는 바보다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또 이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하려고 노력을 해볼 거고요. 누구나 쉽게끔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절대소득가설인데요. 절대소득가설은 이제 케인즈라는 분이 이제 주장을 하셨고요. 이제 파란색 선이 45도 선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세로축이 소비량이 되고요. 가로축인 X축이 이제 소득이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제 장기에는 우리가 파란색 선을 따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번 만큼 소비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런데 단기에는 빨간색 선을 따라갈 건데요. 이제 빨간색 선의 산식은 A 플러스 BY가 됩니다. A는 이제 Y 절편이 되고요. 소득 0일 때 소비하는 돈이에요. 이게 그럼 소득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써? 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돈을 안 벌더라도 최소한의 생계를 위해서 소비는 하게 되잖아요. 그 소비가 바로 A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절대적인 소비가 되는 부분이고요. B는 그 논란의 주인공인 한계소득 성향이 됩니다. 그래서 A만큼 소비를 하고 이제 소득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소비가 점점 점점 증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B가 1보다 커버리면 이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이 그래프상에서 만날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파란색 선이 45도 선이니까 Y는 X가 되거든요. 기울기가 1이 되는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만나려면 B가 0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한계 소비 성향이 이제 0에서 1까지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절대소득가설에 따르면요, 지원금을 주게 되면 소득이 증가하고요, 소득이 증가하면 소비가 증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건 대학교 한 3학년 때쯤 배울 내용인데 재정학에서 보면 이제 지원금을 주는 방식이 다양하게 있어요. 뭐 현금을 주는 것도 있고 현물을 주는 것도 있고 쿠폰을 주는 것도 있고 뭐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어떤 게 가장 좋냐면 현금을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현금을 주면 그 받는 사람들의 효용이 가장 크게 증가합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현금을 주면 이제 정부가 원하지 않는 것들을 소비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사람들이 술을 사 마실 수도 있고요. 마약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정부가 원하는 방향대로 소비를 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현금을 주는 게 가장 만족도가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원금을 주는 방식을 지역 내에서 소비하게끔 하겠다라고 해서 지역의 소상공인들에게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역화폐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제 지원금을 많이 줬었고요. 하지만 어쨌든 지원금을 주게 되면 소득이 증가한 거고 소비는 증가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국고는 어떻게 되느냐를 확인해 보면요. 국가 채무가 증가할 거예요. 분명 국고는 정해진 만큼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돈이 많아지겠죠. 국고에 일단 소비가 많아질 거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국가 채무가 늘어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니면 국가가 모든 국고를 지원금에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뭐 그거는 국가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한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국가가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그대로 유지하는 상태에서 이제 지원금을 주게 돼버리면 국가 채무가 증가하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된다. 세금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앤서니 애킨슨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불평등을 넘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분께서는 보편적 복지를 해라. 보편적 복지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세금을 매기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가령 예를 들면 아동수당을 주잖아요. 우리가 아동수당을 주면서 뭐 달에 20만 원씩 이제 뭐 몇 세 이하 아동들에게 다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모든 아동들한테 20만 원을 주면 되고 거기에서 부모의 소득에 따라서 세금을 매기면 된다. 그래서 부모가 일정 소득 이상 벌면 그 20만 원 그대로 세금으로 회수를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제가 보편적 복지랑 이제 선별적 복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고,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게 더 좋은 게 뭐냐면 행정 비용이 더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편적 복지를 하는 경우가 이야기할 때 대부분 그런 행정 비용을 감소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선별적 복지와 다르게 이제 내가 가난하다는 거 혹은 내가 힘들다는 걸 증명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어쨌든 이제 이재명 후보가 지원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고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의 정책 아이디어를 가져와 보면 이제 보편적 복지를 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요. 그러면 국가 채무가 증가하게 될 거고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MMT 이론을 많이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제 국채를 발행하고 정부가 지출을 많이 해서 그만큼 소득이 늘어날 거고, 소득이 늘어난 만큼 다시 세금이 증가하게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 보면 이 세금은 증가하지만 국가가 거두는 세금이 많아지는 거지, 세액이 많아지는 거지 세율에는 크게 조정이 없을 수 있다라는 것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것 같고요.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증세 없는 복지를 이야기할 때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제 내가 지하경제를 양성하겠다. 지하경제가 대략 우리나라 경제의 GDP 한 40% 정도가 된다고 하니 거기서 그 양성화된 지하경제에서 세금을 거두면 우리나라 세율이 증가하지 않더라도, 증세하지 않더라도 세금을 40%나 더 많이 걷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GDP가 증가한 만큼 세금은 더 증가하게 될 테니 세율에는 크게 이상이 없다라는 게 이제 MMT 이론에서 하는 이야기고요. 그 이론을 가져와서 이제 이재명 후보가 그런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듀젠베리의 상대소득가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상대소득가설에서는 이제 사람이 소비가 증가하는 과정보다는 이제 소비가 줄어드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파란색 선이 아까와 똑같이 장기 곡선이고요. 45도 선인데 이 검정색 선은 이제 소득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소비 곡선이 3개가 있는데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면 더 많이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아래 있는 검정색 선이 이제 내가 돈을 가장 못 벌 때고요. 가장 위에 있는 검정색 선이 내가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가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시점에서 A에서 소비를 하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소득이 그 아래 단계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C점으로 이동해서 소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B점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B점으로 이동했다가 C점으로 다시 결과적으로 이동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A점에서 왜 바로 C점으로 가는 게 아니라 B점으로 가게 되냐면 사람들이 이제 보여주는 게 있어요. 아, 내가 돈을 많이 벌 때 쓰던 만큼 소비를 하는 걸 계속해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런 전시효과가 있고요. 또 그래프에 생긴 모양에 따라서 이걸 톱니효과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체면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 톱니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효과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예를 들 수 있냐면요. 만약에 내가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어요. 그리고 한 달에 600만 원을 소비한다라고 해보죠. 근데 내가 갑자기 월급이 500만 원으로 줄었을 때 내 소비가 얼마나 줄느냐의 문제거든요. 근데 내가 500만 원을 벌기 때문에 600만 원을 소비할 수 있느냐라면 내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있다라면 600만 원 언저리만큼 소비하게 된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소득가설은 내가 돈을 많이 벌던 시점을 기준으로 내가 소득이 줄어들어도 그 소득이 줄어들었을 때 소비가 한 번에 줄어들진 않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소득가설에 따라서 우리가 지원금을 주다가 지원금을 멈추게 되면 사람들은 돈을 받지 않게 되는데 소비가 일시적으로 감소하지 않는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전시효과와 톱니효과를 따라서 소비가 크게 감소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럼 소비가 감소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아놓던 돈을 계속해서 쓴다거나 혹은 내가 저금하는 돈이 줄어든다라는 개념이 돼요. 내가 저금한 돈이 돈을 오히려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저금하는 돈이 감소하게 되는 효과가 분명 발생하게 되고요. 이게 이제 또 소위 줬다 뺏기가 돼버려서 이제 더 강한 반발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지원금을 주느냐 마느냐를 가지고 아, 이게 주는 게 맞다 안 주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주는 것을 없애버리면 이거에 대한 반발은 더 강력하게 변화하게 되고요. 그거는 이제 듀젠베리의 상대소득 가설에서 사람들이 소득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가 한 번에 줄지 않는 모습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지원금을 한번 주긴 되게 쉬워요. 하지만 그 이후에 원래 모습으로 지원금을 주지 않던 시대로 돌아가는 게 되게 어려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MMT 이론을 이야기했잖아요. 정부가 계속해서 국채를 발행하고 국채를 발행해서 그 Y를 계속 상승시킨다라는 개념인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예전엔 20만원 주던 지원금을 25만원, 30만원, 40만원 이렇게 점차 늘려나가야 되는 것도 명확하거든요. 그러면 이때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더 많은 국채를 발행해야 되고요. 그 국채에 대한 이자 부담이 점점점 커진다는 것도 명확한 사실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이제 물가가 상승에 따라서 이 지원금이 증가하게 되는 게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적응적 기대나 합리적 기대라는 이야기를 해요. 이게 신자유주의에서 나오는 이야기고, 프리드먼이 이제 적응적 기대를 이야기했고, 루카스가 이제 합리적 기대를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기대라는 걸 하게 돼요. 내가 지금 지원금 20만 원 받는데 내년에, 적응적 기대가 뭐냐면, 내가 지금 20만 원을 받으니 내년에도 20만 원 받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합리적 기대는 뭐냐면, 지금 20만 원 받는데 내년에 물가 상승률을 보니 내가 25만 원 받겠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소비를 더 늘릴 준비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소득이 더 증가했으니까. 물론 이제 여기서 물가 상승률을 비례 생각해 보면 내가 내 소득이 이제 실제 소득이 얼마나 늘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이 실질적인 물가를 반영한 실질 변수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명목적으로 내가 받는 돈이 더 늘어난 거잖아요. 사람들이 더 많은 소비를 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국가가 너무 힘들어서 지원금 못 주겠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반발은 더 커지는 거고요. 이제 경제적인 충격이 더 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원금 한번 주는 건 사실 되게 쉬운데 한번 주기 시작하면 이건 되돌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복지라는 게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복지병이라는 것도 분명 존재한다는 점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이제 나의 미래나 혹은 내 미래 세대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불평등을 최대한 감소시키는 이 기본소득을 주는 게 좋은 건지, 그러면서 우리가 국가에서 일정한 지원금을 받고 대신에 이제 국가 부채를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것이 좋은 건지, 아니면 이제 국가 부채를 조금씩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는 대신에 내가 지원금을 받지 않고 내가 일한 만큼만 그 돈으로 먹고 사는 것이 좋은 건지에 대한 고민은 우리가 분명 해봐야 되거든요.
정답이 무엇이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개인적으로 어렵긴 한데, 분명한 건 지원금을 주기 시작하면, 약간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한 대로 기본소득을 주기 시작하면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것을 없애자라는 이야기는 할 수 없어요. 기본소득을 없애자가 아니라 기본소득을 어떻게 줄이자라는 이야기도 되게 힘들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기본소득을 어떻게 더 늘리지 말자의 개념이 갈 거예요. 그러면 기본소득을 더 늘리자와 기본소득을 더 늘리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면 사라지기는 매우 힘든 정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시작 자체가 되게 조심스러워야 되고 우리가 고민을 좀 더 많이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